안녕하세요, 혼노여입니다. 이번 영상은 데싱디바 슬림핏 Bon voyage 에디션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이번에 큰맘먹고 데싱디바 제품을 되게 많이 질렀어요. 그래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릴 테니까 즐거운 감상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짜잔! 오픈을 해보니깐요, 이 데싱디바 사용 설명서 다 들어있고요. 이게 요새는 좀 더 자세하게 나와 있더라고요. 상품 구성, 뭐 붙이는 방법, 뭐 숏 사이즈, 뭐 차이가 얼마나 되는가 막 이런 것도 나와 있고, 매직 프레스 함께 쓰는, 쓰면 좋은 제품 막 이런 것도 나와 있네요. 그리고 네일 스티커도 있는데 저는 네일 스티커를 좀 잘 사용을 안 해요. 아무래도 네일 팁을, 어, 네일 팁이 좀 더 자연스러운 연출이 가능하더라고요. 뭐 네일 스티커를 좀 잘 붙이시는 분들은 뭐 네일 스티커를 많이 이용하시는 것 같고요. 저는 네일 팁만 좀 이용을 한답니다. 그 다음에 저 이거 처음 봤어요. 이거는, 어, 예를 들어서 네일 팁을, 네일 팁이 한번 뭐 실수로 떨어지거나 떨어졌을 때 다시 재사용이 가능하게끔 접착제를 줬더라고요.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런데 제가 이번에 착용을 해보고 그 접착제가 띄어져 갖고 하나가 빠졌어요. 그래서 다시 붙이려고 이제 우드 스틱으로 접착제 부분을 띄었는데 잘 안 띄어지더라고요. 그리고 이미 접착제 부분에서 좀 때가 묻었어요. 제가 손을 많이 사용을 해서 그냥 이거를 덧붙이면은 좀 안 좋을 것 같고, 어, 제 생각에는, 어, 이거는 뭐 예를 들어서 하루 정도나 두, 이틀 정도의 때가 접착제가 손톱에 안 묻은 상태면 다시 그냥 덧붙여서 네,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, 굳이 그거를 손톱을 한 일주일 썼다 썼, 썼으면은 네일 팁을 다 빼고 접착제를 다시 붙이면 조금 지저분해 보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냥, 음, 하, 하나만 떨어졌을 때 좀 붙일 수 있는 예비 용도까지는 좋을 것 같아요. 이 재사용이란 단어가 전체 다 재사용은 좀, 어, 좀 지저분해 보일 것 같아요. 네.
그러니까 한, 한, 한 손가락, 두 손가락 떨어지면 저걸 다시 붙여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말이 횡설수설했는데 이해 가셨는지 모르겠어요. 어, 나중에 제가 붙여서 좀 접착제가 떼친 부분을 우드 스틱으로 걷어내는 그런 것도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 그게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, 접착제가. 근데 그렇게 잘 안 떨어져야, 어, 손톱에 처음부터 붙였을 때 접착력이 좋겠죠? 네. 이것도 이렇게 상세하게 적혀져 있습니다. 이쁘더라고요. 슬림핏이 이렇게 나오니까 전 좋은 것 같아요. 전 손톱이 좀 작아서 이렇게 사용 설명서가 이렇게 또 써져 있답니다. 그리고 뭐 리무버나 이런 거를, 어, 제품을 어떤 걸 선택할지 모르신다면 제 거 전에 찍었던 영상 있거든요. 그것도 참고 한번 해보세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이것도 줬고요. 이제 오픈을 해보겠습니다. 짜잔! 우와, 진짜 이쁘죠? 천천히 보여드릴게요. 완전 이쁘죠? 프리패드 그냥 고정적으로 이렇게 주시는 것 같아요. 솔직히 이 제품에서 이거랑 이게 눈에 띄는데요. 사실 여기 안에 있는 제품 중에 이게 가장 예뻐 보였어요. 이 설현이 한 제품이거든요. 근데 실제로도 이쁩니다. 근데 조금 더 밝, 밝은 것 같아요. 이것도 좀 색달라요. 이런 거는 여름 때 착용하기 되게 좋겠다. 예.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. 하나하나씩 꺼내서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요. 여기 보시면은 이거 핑크톤. 짜잔. 이거는 이십칠 호네요. 이번 케이스 것도 이쁩니다. 이십칠. 그 다음에 이것도, 이건 이십팔. 이것도 똑같네요. 그러면 이것도 이십구. 삼십, 삼십일, 삼십이, 삼십삼, 삼십사, 삼십오, 삼십육, 삼십칠, 삼십팔, 삼십구. 삼십구. 맞죠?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
솔직히 제가 말하는 것보다 제품에 더 관심들이 많으니까요. 네, 자세하게 보여드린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거 하얀색, 이거 가운데 부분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심플하니 딱 하나만 큐빅 딱 달려있고, 이것도 약간 비슷한, 비슷한 느낌이네요. 근데 이거 되게 이쁘네요. 고급스러워 보인다. 그리고 이번에는 빨강색. 약간 자주빛이 돌아요. 보시면 자주빛이 살짝 돌고요. 보이시죠? 그 다음에 그 파랑색도 살짝 좀 밝은 느낌이, 좀 색은 어, 군청색인데 실제로 보면 더 밝아요. 그냥 화사예요, 화사. 그 다음에 이것도 이거랑 이거랑 색이 조금 없는 거? 이것만 자주색만 좀 포인트 들어간 느낌이네요. 그 다음에 이 초록이도 되게 이뻐요. 군청색하고 좀 잘 어울린 것 같아요. 청록색이네요. 청록색. 옆으로 또 옆으로. 그리고 또 이것도 보여드릴게요. 이것도 이쁘네요. 이 펄은 아래쪽에 좀 들어가 있고 끝에 부분만 이제 레드로 느낌을 줬네요. 오, 이 나머지 두 개도 올려서 보여드릴게요. 보이시면 이거 두 번째 거 진짜 실제로도 이뻐요. 자개 모양인가? 네. 그 다음에 아래 것도 보여드릴게요. 오, 이건 약간 대리석 같은 느낌이네요. 대리석 같은. 안에 좀 진주가 조금 들어있네요. 베이지색 톤이네요. 잘 어울린다. 이건 좀 고급스러워 보여. 진짜 고급스럽다. 이거는 뭐 바캉스 여름 때 시원시원한 느낌이고요. 겨울엔 좀 차기엔 좀 차가워 보일 것 같아, 색깔이. 그리고 이거는 좀 가죽에 잘 어울리겠다. 가죽에. <laughs> 가죽 자켓 검정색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. 이런 거 좀, 이건 솔직히 눈에 보였어요. 이건 보라색. 보라색 자개도 있고요. 연보라색이네요. 예쁘다. 좀 이거랑, 이거랑 비슷한 느낌이네요. 디자인이. 예. 그리고 이건 끝에 부분만 펄하고 좀 군청색 들어가는 느낌이고요. 이거는 하나 정도는 블랙이 있어줘야겠죠. 네, 블랙. 반짝이가 살짝 형광빛이 도네요.
잘 보셨나요? 이게 지금 제가 씨제이 오쇼핑에서 데싱디바 슬림핏 Bon voyage 에디션 육만 육천육백오십 원에 아주 저렴하게 구매를 했답니다. 네. 이제 저처럼 사이트 잘 이제 한번 보셔서 저렴하게 이쁜 네일 팁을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제가 또 이번에 그 있거든요. 세트로 되어 있는 거 구매했는데 로얄 컬렉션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것도 한번 영상 감상 한번 해보세요. 그럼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 안녕!